재회를 해야 할지 안 할지 고민이 오는 시점에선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며 기다려야 될까요? 일단은 이렇게 불안하시고 선택을 하기 힘들다면요, 이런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가 나를 온전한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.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불안한 상태에서 선택을 하면 안 되지. 내가 불안전한 상태에서 선택을 하게 되면 불안한 상태에서 선택을 하기 때문에 온전한 선택이나 건강한 선택이 안 될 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나를 온전한 상태로 만들어야 돼요. 불안한 정서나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해 놓고 휴식을 취하고 욕구도 충만하게 하고 내가 부족한 게 없는 상태로 만들어 놓고 내가 그러면서 여러 명의 남자 중에 선택을 하는 상황을 딱 만들어 놓고 고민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게 온전한 상태예요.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욕구를 충만하게 가졌어. 내가 더 이상 여유가 넘치고 사람들을 만나는데 경계심도 사라지고 정서적으로 완전히 괜찮은 상태가 돼야 돼요. 그리고 나서 여러 명의 이성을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요. 그 다음에 선택을 합니다. 저는 무조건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합니다. 그렇게 해야지 온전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내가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야지 불안정한 상황에서 선택을 하게 되면 후회를 해요. 내가 급하다고 해서 썩은 동아줄을 잡은 거 아닐까? 라는 착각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나를 최대한 온전한 상태로 만들어 놓고 내가 선택을 하게 만들어야지 나중에도 후회를 안 해요. 아, 내가 제정신이고 말짱한 상태에서 선택을 했기 때문에 내 선택을 존중해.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